시청자분 안녕하십니까? 이슈 점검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우리 방산 수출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폴란드의 K2PL 전차 도입 계약이 K2GF 추가 직도입으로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되는데요. 우리에겐 아주 기쁜 소식이지만 독일에서는 한국 전차의 침공에 아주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반응의 결과물로 독일 정부는 야심찬 레오파드 3 전차 사업을 발표했죠. 흥미로운 사실은 아직 폴란드가 K2PL 전차 도입 계약에 서명하지 않았음에도 슬로바키아가 폴란드에서 생산된 K2PL 전차를 도입하겠다는 합의문에 서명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오늘 샤를의 군사연구소에서는요, K2 흑표 전차의 유럽 침공과 기존 강자였던 독일의 대응 전략, 그리고 왜 K2PL 도입 계약이 이렇게 늦어지게 되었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폴란드 국영기업 PZZ가 욕심을 과하게 부렸다고 했어요.
네, 폴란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응해서 2022년 8월에 K2GF 180대 등을 공급하는 1차 이행 계약을 했고요. 현재까지 절반 정도의 물량이 폴란드에 전달된 상태죠. 폴란드군은 K2GF의 우수한 성능과 빠른 납품에 만족을 표시했어요. 그리고 나머지 820대 2차 물량 계약이 2024년 9월에 열렸던 폴란드 국제방위산업전시회, 보통 이제 엠스포라고 하죠. 이 엠스포 2024에서 체결될 것이라는 전망이 많았었습니다. 하지만 K2PL 전차의 면허 생산을 담당한 폴란드 PGZ사가 규정된 전차 도입 예산에서 자사의 이익을 최대한으로 높이고자 가격을 깎아달라고 지속적으로 요구했죠. 우리 현대로템한테. 게다가 자국 정부에게도 이를 관철시켜달라고 무리하게 요구합니다. 현대로템은 당연히 그런 말도 안 되는 계약은 체결할 수 없다고 버텼고, 결국 이 과정에서 폴란드 정부도 빡이 쳐서 K2GF 추가 직도입이라는 결과가 나왔죠. 그럼 우리 현대로템은 얼마나 가격을 요구했을까요? 가격 정보는 대외비입니다. 하지만 폴란드 언론에 나온 정보를 종합해보면요, 현대로템이 요구한 K2PL 가격은 대당 1,700에서 1,900만 유로, 한화로 하면 약 267억에서 298억 정도였다고 해요. 현대로템의 제한 가격이 굉장히 높은 금액일까? 왜 보통 우리가 K2 한 대에 100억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거의 300억 가까이 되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현재 우리 육군의 납품을 준비 중인 K2 흑표전차의 4차 양산 가격은 대당 130억 원 수준입니다. 그런데요, 폴란드에 수출된 K2GF의 가격은요, 여러 군수 지원과 훈련 서비스를 포함해 약 200억 원 정도예요. K2PL은요, K2GF와 비교해 완전히 새롭게 개발된 신형 포탑과 장갑을 갖추고 있고요. 하드킬 능동방어 시스템, RCWS, 무인기 재민장비, 그리고 신형 APU를 탑재하는 등등 완전히 새롭게 개발된 모델입니다. 추가해서 폴란드에게 전차 핵심 기술을 이전함과 동시에 전차 공장 건설까지 지원하는 금액을 총괄한 액수가 대당 1,700에서 1,900만 유로예요. 그러니까 이건 사실 우리가 굉장히 많이 양보한 겁니다. 참고로 K2PL과 동급 성능을 가진 것으로 평가받는 레오파드 2A8의 대당 가격이 약 3천만 유로, 470억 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납품 시기 면에서는 우리한테 상대가 안 되죠.
독일 레오파드 2A8의 상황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게 지금 가격이 폭등하고 있어요. 그리고 납품이 늦어지고 있는데요. 그 배경에는 제한된 생산 수량과 복잡한 양산 체계가 있습니다. 1991년 냉전이 끝나기 이전까지 독일 전차 업체들은요, 매년 100대 이상의 레오파드 2를 독일군과 서방 군대를 위해서 생산했어요. 이와 비교해 레오파드 2A8은요, 독일 육군이 123대, 헝가리가 44대, 스웨덴이 역시 44대, 그리고 리투아니아가 역시 44대, 네덜란드가 46대, 노르웨이가 54대, 체코가 77대를 보유하고 있죠. 이 7개국 물량을 모두 합쳐봤자 432대에 불과합니다. 사실 이보다 더 큰 문제점은요, 냉전 종식 이후에 무기 생산 체계가 아주 비효율적으로 변했다는 점입니다. 유럽 국가들은 냉전 종식으로 무기 생산량이 급감하자 업체들의 고용을 어느 정도 유지하고자 찔끔찔끔 장기 소량 발주를 시작하면서 주변 국가의 공동 개발을 확대했어요. 그리고 얼마 안 되는 생산 물량을 나누어 받은 방산업체들은요, 이걸 가지고는 입에 풀칠하기도 힘들다고 판단해서 EU 안에 있는 여러 국가의 작은 중소업체에게 다시금 재하청을 줍니다. 그 결과 무기 생산 체계는요, 단일화되지 못하고 여러 국가가 뒤섞여서 아주 복잡해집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부품 생산을 담당하는 영세업체가 도산해버리면 무기 생산이 멈춰버리는 일도 비일비재하게 발생했죠. 그리고 새롭게 생산을 담당한 업체들도요, 뻔한 물량을 반영해서 납품 가격을 급등시키는 바람에 유럽제 무기의 가격은 천정부지로 상승했습니다. 이런 총체적 난국 속에서 그 결과물인 KNDS사의 레오파드 2A8 전차는요, 이 생산 능력이 월간 4대입니다. 그리고 연간 48대예요. 이렇게 되니까 올 1월에 레오파드 2A8 44대를 주문한 스웨덴은요, 2028년 상반기에나 최초의 전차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물량은요, 2031년이 되어서야 받을 수 있다는 통보를 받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겨우 44대를 받는데 무려 6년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이 발등에 불이 떨어진 유럽 국가들은요, 전차 증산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제조사인 KNDS는요, 2024년에 레오파드 2A8 월간 생산량을 20대로 늘리겠다고 발표했지만, 제가 위에서 말한 복잡한 양산 체계를 단일화시키지 못해서 여전히 생산량은 크게 늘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떤가요?
K2 흑표전차를 생산 중인 현대로템은요, 우리나라 군을 위해서 연간 약 50대 정도의 전차를 생산하고 있어요. 하지만 연간 100대를 생산할 수 있는 생산 체계와 역량을 보존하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폴란드가 2022년 8월에 주문한 K2GF 전차 초도 물량 10대가 동년 12월 7일에 폴란드에 도착했고요. 2025년 올해 2월까지 발주된 180대 중 98대가 납품 완료된 상태입니다. 또 나머지 수량도요, 2026년까지 모두 전달될 예정이죠. 이게 전부가 아닌데요. 현대로템 관계자는요, 교대 근무를 조정해서요, 생산 속도를 높이면 추가적인 공장 증설 없이도 연간 최대 200대 생산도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배경은요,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 수준의 자동차와 조선산업을 가지고 있어서 전차에 사용될 수준의 고품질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부품업체들을 두텁게 보유하고 있고요. 이들 업체 대부분이 창원 주변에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의견 교환이나 납품도 모두 쉽다고 합니다. 추가해서요, 폴란드의 K2PL 양산 공장이 건설되어 향후 매년 100여 대의 전차가 생산될 계획이고요. 그리고 또 사우디아라비아, UAE, 그리고 페루가 K2 전차를 주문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로템은요, 장기간 대량 생산 능력을 유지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지난 2월 24일에 이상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나라와 폴란드 사이에 K2PL 전차 생산 계약이 체결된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폴란드가 앞으로 양산할 K2PL을 슬로바키아가 도입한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좀 보충하면요, 폴란드, 체코, 슬로바키아, 헝가리와 같은 동유럽 국가 연합체인 비세그라드가 있군요. 이 비세그라드 그룹 국가들은요, 러시아 위협에 대응해서 각국의 방위산업 협력을 강화하는 방안을 논의한 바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부아디스와프 코시니아 크카미시, 이름도 어렵습니다. 하여튼 이 양반이 폴란드 부총리 겸 국방장관인데 이 사람하고 로베르트 칼리니아크 슬로바키아 국방장관이 만났어요. 그래서 2월 24일에 회담을 갖고 양국의 국방 분야 협력을 강화한다는 합의서에 서명했습니다. 그 합의서 내용 중에는요, 양국 모두가 사용하는 파트리아 차륜 장갑차에 폴란드가 개발한 투라 30 포탑을 얹은 보병 전투차를 공동 생산하면서 동시에 슬로바키아가 폴란드에서 생산된 K2PL을 도입하는 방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슬로바키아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자 자국이 보유한 전차 대부분을 우크라이나한테 제공했어요. 그래서 독일 레오파드 2A8을 도입하고자 독일과 협상을 진행한 바 있었는데요. 하지만 레오파드 2A8의 높은 가격과 터무니없는 생산 속도에 놀라서 협상을 중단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폴란드가 생산할 K2PL 전차를 도입하거나 공동 생산한다는 합의안이 나오게 된 거죠. 그런데 여기서 드는 의문점이 있습니다.
폴란드가 무단으로 K2PL 전차를 생산해서 슬로바키아에 전차를 수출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현대로템과의 협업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현대로템 입장에서도요, 폴란드에서 생산된 K2PL이 슬로바키아한테 수출되는 걸 반대할 이유가 없다고 해요. 왜냐? 현대로템은요, K2PL 수출에 관련된 이 라이센스 비용을 받을 수 있고요. 또한 K2PL을 구성하는 핵심 부품 대부분을 현대로템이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 거래 이익을 받을 수 있어요. 말 그대로 앉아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슬로바키아는 최대 104대의 전차를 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재주는 곰이 넘고 돈은 <laughs>
이렇게 되면 폴란드는 어떻게 되나요?
폴란드는 러시아의 위협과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변수에 대응해서 2022년 당시의 국방비가 GDP 대비 2.3%였거든요. 근데 이거와 비교해서 2025년 현재는요, 4.3%까지 늘렸고요. 앞으로 2029년까지 이 기조를 유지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국방비 증액은 폴란드 경제에 상당한 부담이 되기에 이왕 국방비를 늘린 김에 자국의 방위산업을 육성해서 유럽은 물론 전 세계에 무기를 수출하고자 합니다. 그럼 이런 폴란드를 우리나라가 지원하는 것이 옳을까요? 국내 전문가들은 대부분 어쩔 수 없다고 말하는데요. 현재 유럽 각국은 트럼프 대통령의 등장 이후 국방비를 급등시키고 있지만 이와 동시에 유럽 지역 내부에서 생산된 무기체계만을 도입해야 한다는 지역 이기주의 역시 강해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른바 나토 카르텔이죠. 대표적으로 전통적인 국방기술 강국인 프랑스와 독일이 우리나라라는 새로운 경쟁자에 대응해 유럽 내 생산을 강조하고 있지만 자국의 기술력이 부족한 폴란드 등이 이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나라는 폴란드를 유럽 진출 거점으로 활용하면서 우리나라와 폴란드 모두가 이익을 볼 수 있는 무기 공동개발과 방안을 마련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차세대 전차 공동개발 논의도 존재하고 있죠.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문제는 방산강국 독일의 반응인데요.
우리나라가 폴란드와 협력해서 독일이 독과점하던 전차 시장에 진입하자 독일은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곧 새로운 대응 전략을 발표했죠. 지난 2월 8일 우리나라 방위사업청에 해당하는 독일의 반프라고 있어요. 이 반프에서 흔히 레오파드 3로 호칭되고 있는 차세대 전차 개발 사업을 발표했습니다. 반프가 발표한 신형 전차용 기술 개발 사업은요, 2035년을 목표로 개발 중인 MGCS가 배치되기 이전까지 사용될 과도기형 차세대 전차를 개발하겠다는 거죠. 근데 이게 과도기형 모델이라고 명명을 했지만요, 완전히 이게 새로운 130mm 전차포와 신형 엔진, 그리고 새로운 방어 시스템을 탑재할 계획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차세대 전차로 호칭될 만하죠. 그리고 거의 모든 언론 매체에서 이를 레오파드 3로 호칭하고 있습니다. 독일 경제지 하트풍트가 보도한 레오파드 3용 신기술을 보면요, 화력 부분을 담당한 라인메탈은요, 신형 130mm 전차포와 DM13 시험탄, DM11 다목적 고폭탄, DM23 APF SDS탄의 개발을 담당하고요.
기동력 부분에서는 올림퍼스라고 호칭되는 신형 엔진이 주문됐는데요. 그 개발사로 전통의 강자인 MTU가 아닌 놀랍게도 독일의 중장비 및 특수차량 전문기업인 리베르사가 선정됐죠. 현재 리베르사의 D9500 계열 엔진은요, 우리나라의 레드백과 경쟁한 라인메탈의 수출형 보병 전투차인 KF-41 링스에 도입된 바 있습니다. 이어서 독일 헨솔트사와 독일 KNDS는요, 레오파드 3의 방어력 부분과 명중률 향상에 대한 연구를 의뢰받았다고 합니다. 유럽 전문가들은 독일 정부의 발표가 유럽 시장에 새롭게 진입한 우리나라의 K2 전차를 견제하면서 독일 기업의 전차 산업 지배력을 보다 공고히 하고자 마련된 전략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독일 정부는 현재 폭증하고 있는 유럽 국가의 전차 수요를 과거처럼 독점하기를 원하지만 우리나라의 K2 흑표와 프랑스와의 전차 공동개발 사업인 MGCS가 발목을 잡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K2 전차가 왜 위협이 되었는지는 제가 아주 주구장창 설명드렸으니까 이제 필요 없고, 다만 이 MGCS를 잠시 설명하면요. 이게 MGCS가요, 간단히 말해서 독일과 프랑스의 전차 공동개발 사업입니다. 문제는 MGCS 사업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기 전에 합의되었어요. 그래서 당시만 해도 독일과 프랑스가 협력해 개발비를 분담함과 동시에 양국을 합쳐서 어느 정도의 생산량을 확보한다는 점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었죠. 하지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함에 따라 유럽에는 막대한 전차 시장이 열렸고요. 이렇게 되니까 프랑스와의 협력이 독일 정부 입장에서는 껄끄러운 것이 되어버렸죠. 현재 레오파드 2A8의 생산은요, 독일 KMW사와 프랑스 넥스터사가 협력해 만든 KNDS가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는 독일 기업의 이익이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독일 정부의 노림수는 뭘까요?